세상에 돈이 몰리는 황금어장과 황금 종목을 포착하는 머니헌터입니다. 오늘의 황금어장은 바이오입니다. 황금 종목은 한미약품, 유한양행, SK바이오팜입니다. 철저하게 하락 저점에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은 투자에 있어 변치 않는 절대 진리입니다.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쌀사비팔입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국가신용등급 강등에 이어서 무디스가 은행 신용등급을 강등한 영향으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중국 경제가 무너져 내리고 있고 유럽 경제도 중병을 앓고 있어 세계 경제가 침체의 늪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경제가 수축하고 있어 분위기가 스산합니다. 이에 따라 주식시장은 혼돈의 소용돌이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주가가 빠른 순환매와 급등락을 하고 있는 널뛰기 장세입니다. 주가는 꿈과 판타지를 먹고 사는데요. 지금 시장에서는 꿈이 사라지고 하락의 물결이 일렁이고 있습니다. 새로운 희망이 생길 때까지 생존이 우선입니다. 주가가 하락하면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옵니다. 시장을 관찰하면서 공부하고 다음 기회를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